자, 골장비 사전 판매 그 수호이 더 시작합니다. 나 이거 시작해야지 업데이트가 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이것까지 시작하는 거 보면 어쩌면 진짜 이번 주에 이례적으로요. 제 느낌에. 예, 지난번에, 그러니까 지난주 트레일러 공개도 좀 너무 서두른 듯 했거든요. 어, 올해 업데이트를 두 번 더 해야 되니까 이번 합해서 한 번 더 남았잖아요. 이번, 이번을 빼더라도요. 그래서 느낌에, 그러니까 제가 받은 느낌에 좀 서두르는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업데이트 어쩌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확률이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이제 골장비 같은 사전 판매 좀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업데이트 하잖아요. 구글 다 하고 나서. 자, 봅시다. 자, 골장비 사전 판매고요. 수호입니다. 수삼십 마크투 AMV. 캐리비안의 공적. 공적이라는 거 이거 하늘 공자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의 해적. 하늘의 해적. 캐리비안 하늘의 해적. 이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어디 거였지? 인도네시아 수삼십이라고 했었나? 아무튼 어디 한번 찾아봅시다. <laughs> 어딘지. 아무튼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어, 러시아. 아, 베네수엘라였나? 베네수엘라? 수삼십. 그러니까 잘 보시면 그 뒤쪽에 기존의 수삼십하고 다른 점. 아, 레이더가 이제 수삼십 레이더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이십칠 레이더고 무장은 수이십칠 에스엠 무장이야. 아, 암람스키까지 있고 다시온 아니고. 그리고 출력 부분에 보면은 그 수, 그 추력 변향이 없습니다. 예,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 기동은 비슷한 것 같아요. 다 보니까. 데브섭에서 타봤을 때 기동은 비슷해 보였습니다. 자, 베네수엘라, 아, 베네수엘라에 운용한 수삼십은 다양한 무장을 기반으로 공대공 임무는 물론 공대지 임무에도 무난하게 해낼 수 있습니다. 아까 공대지 무장 중에 그 뭐냐 케이에이치 오십구 뭐시케인가는 순항미사일 같은 거 있었거든요. 야, 그거 데브섭에 쏴봤을 때 최소 한 삼십 킬로미터 나, 그러니까 최대로 보면 삼십 킬로미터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의 미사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쏘면 아군 대공이 미사일로 미사일 안 막아주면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던데. 자, 수삼십 마크투 에이엠브이는 소련의 팔 랭크 골장비로 나옵니다. 이제 드디어 소련에서 등장하고요. 아, 골장비가 나왔습니다. 새로운 거. 이삼 엠엘 이제 그만 흐르고 봅시다. 자, 특징. 다양한 종류의 진부된 무장, 좋은 폭장량, 아, 뛰어난 속력, 아, 에이치엠디, helmet mount display, 아, 사이트가 아니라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력 편, 추력 편향 불가, 예, 추력 편향 없습니다. 레이더가 안 좋다는 이야기도 특징인데. 자, 자, 그래서 현재, 야, 뭐야? 여러분, 가격이 십, 십만 원 넘었나? 아, 원래 넘었나? 예, 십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와, 싸지가 않다. <laughs> 싸지가 않아. 예, 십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실제 판매 사이트 한번 가볼까요? 예, 맞습니다. 십만 구천구백구십 원. 와, 씨.
이거 진짜 초호화 패키지 다 들어있는 거, 이런 거 스팀에서 사면 이 정도 가격인데, 아, 이걸 사면 이게 되겠나 하긴 또 하는데, 또 우리 핵고래분들 어디, 어디 닌-, 닌지 라이크 같은 게임에서 뭐 돈 꼬라박는 거에 비하면 이건 또 뭐 애기들 코올리기 애기들 뭐 까작급 수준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돈은 사람에 따라 다르니까, 예, 작은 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한테도 큽니다. 자, 판매하고 있고요. 장비를 사면은 칭호 주고, 그 다음에 특정 구매 데칼, 그 다음에 기념위장 도색도 준답니다. 자, 데칼은 자, 이거네요. 살짝 재규어 같은데, 아, 푸마, 아, 푸마스. 예. 그 다음에 도색은 어떤가 봅시다. 어, 이 도색. 자, 이 도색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장비에 관한 이야기. 자, 본 장비는 스피어헤드 업데이트해서 러시아의 다목적 전투기로 등장하고요. 베네수엘라 수출 형식인 이 기체는 오늘부터 사전 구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맞다. 러시아가 수호이 만들고 난 다음에 그 사업이 찌-, 짜부러질 뻔했대요. 그러니까 판매도 안 돼. 외국에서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자국에서 운영하는 걸로는 안 되니까, 충당이 안 되니까. 또 그리고 수호이 나온 시기가 딱 소련이 무너지고 러시아로 넘어간 시기라 재정적으로도 좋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산업이 짜부러질 뻔했는데 이게 복자형이 수삼십이 나오면서 그게 변했대요. 그러니까 복자형으로 내고 수삼십으로 냈는데 이게 팔렸대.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수호이 산업이 다시 일어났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 제가 그 뭐냐 위키에서 뭐 수호이 정보 찾다 보니까, 어, 봤던 정보입니다. 이거는 그게 맞을 겁니다. 자, 베네수엘라 수삼십 게임 내 소련에서 등장하고요. 아, 그리고 수호이의 강력한 엔진은 하드포트 열두 곳에 팔백 킬로그램, 예, 팔백 킬로그램이면 팔이 십육이니까 만 육천, 만 칠천 이상 파운드, 파운드로 치면 이상이죠. 폭장력은 물론 뛰어난 기동성과 마하 이의 속력을 낼 수 있는 등 거의 유사한 기체입니다. 수삼십 엠케이 투 에이엠브이에는 좋은 성능의 레이더, 리타 음성 경보 시스템이 열상과, 아, helmet mount display 알더블유와 최대 구십육 발의 대구경 flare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아, 기만치 구십육 발이면 뭐 나쁘진 않네. 예. 딱 수호이 수준인데, 수호이가 그렇지 않나? 수호이. 자, 요래 생겼습니다. 자, 생긴 거 이쁘다. 또한, 아, 보조무장도 방대한 덕에 플레이 스타일의 임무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고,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직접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 살짝 다른 무장 구성을 하는 데는 무난한 성능의 칠십삼 단거리 미사일과 데이터링크 가능한 알 이십칠 알 반능동 레이더 유도 미사일 등등 관련, 아, 간단히 교란할 수 있고, 이티 미사일 그리고, 어, 레이더 유도 미사일 알 칠십칠이 있습니다. 어, 뭐냐? R은 있고 이알은 없나? 알 이십칠 이알 이야기는 없네요. 오, R밖에 없네. 음, 이알이 없네. 뭐 이알 안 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있으면 좋은데 한 발 정도로. 아, 대지 또는 대함 임무에서도 몇몇 차이점이 있는데, 이 기체의 경우 통상폭탄 로켓과 더불어서 그다음 티비 유도 케이에이치 이십구 엘, 케이에이치 이십구 티디, 예, 그리고 새롭게 등장한 케이에이치 오십구, 그쵸, 저거 탑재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이치 오구오는 몸체 하부 포트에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더 무거워진 탄두를 가지고 있으며 티비 유도, 위성 유도, 내비 보정 등을 포함하여 유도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이저 업데이트 릴리즈 후 등장하는 수삼십 마크투 에이엠브이는 프리미엄 장비만큼 구매 즉시 사-, 아, 상술한 무장을 모두 사용 가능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업데이트가 돼야 장비가 들어옵니다. 이게 사면 바로 물건이 들어오는 건 아니고요. 장비 빼고 다 들어옵니다. 지금 사면. 그리고 업데이트 되자마자 장비도 들어올 겁니다. 네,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플미라든가 골드는 바로 들어옵니다. 자, 요거, 요게 그겁니다. 그 악명 높은 케이에이치 오구엠 요거, 요 미사일입니다. 요 밑에 이게 나 뭔가 했더니 추진이, 추진, 추진체랍니다. 예. 자, 이번 개발자 업데이트, 업데이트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스피어헤드 업데이트에 등장하는 수삼십 마크투입니다. 예, 드디어 러시아가 이삼엠엘을 넘어서게 됐네요. 예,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늑구형 이거 사도 되나요? 초보자인데. 아, 사서 타면 어때? 그렇다고 이삼엠엘이 타기 쉬운 장비냐면 그것도 아닙니다. <laughs> 아, 그리고 폭스, 그러니까 능동 미사일이 반능동보다 오히려 쓰기 편해요. 왜냐면 쏘고 빠지면 되니까. 능동, 미-, 아, 반능동은, 그러니까 스-, 스페류 있잖아. 무장은 lock on을 계속 잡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위험하거든. 쏘기도 힘들어. 맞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그 포지션이 유지될 때 맞출 수 있으니까. 하지만 능동 미사일은 쏘고 도망가 버리면은 그러다가 맞아주면 좋고 아니 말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좀 더 쉽고, 하지만 상대하는 기체 적기들도 좀 똑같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쉽지 않고 그렇습니다. 끝.